자, 65번에 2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Large A의 원소가 3, 4, 5, 6이고요. 요 놈이 2, 4, 6, 10을 원소로 가질 때 집합 B에 속하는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랍니다. 자, 우선 다 얘부터 좀 정리를 할 건데요. 앞에 A 합집합 B는 그대로 두시고요. 요 뒤에 있는 놈 있죠? 얘 여집합 다 뺄 거예요. 드모르간 법칙에 의해서 A에서 혹 떼주고 합집합은 뒤집어지겠죠? 그리고 B, 여집합. 됐습니까? 자, 그럼 이제 얘가 요 막대기를 피고 혹 떼버리면 되겠죠? 그럼 A 합집합 B, 차집합 A 교집합 B가 됩니다. 결국 아, 대칭 차집합이었구나. 자, 그럼 벤 다이어그램을 그렸을 때 large A, large B, 이때 대칭 차집합에 해당하는 부분은 여기에요. 여기랑. 그쵸? 자, 근데 지금 A가 원소 뭘 가지고 있었냐면 3, 4, 5, 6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대칭 차집합의 원소가 2, 4, 6, 10이었죠? 맞아요. 그럼 요 2, 4, 6, 10에 들어오지 않는 3하고 5는 여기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맞습니까? 그럼 나머지 4, 6은 여기 있었다는 얘기고요. 자, 다시 대칭 차집합의 원소를 봤더니 그럼 4하고 6을 제외한 2하고 10이 남아야 되잖아요. 어디 와야 돼요? 여기 와야죠. 아, 결국 large B의 원소가 2, 3, 5, 10이 되고요. 결국 얘네들을 다 더하라고 했으니 답은 20이 나와 주겠죠. 답은 5번이네요.